예, 더불어민주당 인천 남동을의 이훈기 의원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과방위에서 방송 3법을 비롯한 언론 정상화를 넘어서 국가 미래를 대비하는 과학기술과 인공지능 시대를 선도하고 생산적이고 효율적인 상임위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2대 국회 개원 초에 부처별 업무 보고 및 현안 질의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윤석열 정부의 공영방송 독립성 및 자율성 침해 문제, 방심위의 편파방송 심의 문제, 경영 주권마저 약탈하려는 일본의 네이버 라인 문제, 이제 막 개청한 우주청의 방향성, 이런 과방위에 관련 현안이 산적해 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실이 중심이 돼서 부처의 국회 업무 보고를 저지하고 국민을 무시하는 처사가 버젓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엇이 두려워서 업무 보고와 현안 질의를 회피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겠습니까? 국회 과방위가 미래지향적이고 효율적인 상임위 운영을 방해하는 행위입니다. 증인 의결을 통해서 정보위원이 현안 질의에 참석할 수 있도록 위원장님과 위원님들께서 꼭 힘써주시기 바라고요. 먼저 위원장님께 김홍일 방송통신위원장과 이상임 부위원장을 증인으로 요청드립니다. 이 두 사람은 2인 체제의 파행적인 방통위 운영을 하면서 주요 의결사항을 결정해 왔습니다. 지난 5월에 서울고법은 YTN 최대 주주 변경 집행정지 관련 판결에서 방통위 2인 의결로 행해진 처분의 절차적 위법성이 문제될 여지가 있다고 판시했습니다. 김 위원장과 이 부위원장은 이러한 절차적 위법성이 있음에도 무리하게 주요 의결사항을 둘이서만 결정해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언론을 장악하고 방송 현업인들을 압박하는 형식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MBC, KBS, EBS 등 공영방송 3사의 이사진 임기 만료를 앞두고 지금 2인 체제의 문제점에 대한 현안 질의가 하루빨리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울러 유일인 방송통신심의위원장을 증인으로 요청드립니다. 유 위원장은 가족과 지인을 동원해서 상상할 수 없는 방심위 민원 사주를 한 장본인입니다. 그리고 편파적 선거방송심의위원회 구성으로 윤석열 정부의 언론 장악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특히 방통위 설치법, 현행법은 방심위가 방송 내용의 공공성과 공정성 보장을 위해 독립적 사무를 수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 위원장의 방심위는 그 어느 때보다 정권의 편향적인 사무 수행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증인으로 신청한 김홍일 위원장, 이상임 부위원장, 유일임 위원장은 모두 윤석열 정권의 언론 장악의 도구로 방통위와 방심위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국회 과방위 현안 질의에 증언으로 나올 수 있도록 위원장님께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